아, 우리 지금 어디 가요? 우와.
양인 이상이면 누구나 다 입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점이 있는 건데 어, 이 나주 향교는 고려
자, 선생님, 지금부터 학생들 저 뒤쪽으로 갑니다. 뒤쪽으로 가세요, 뒤쪽으로. 뒤쪽으로 가서 빨리 이동합니다. 자, 차고 학생들 빨리 뒤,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안녕. 안녕. 누가 손으로 탁 쳐주세요.
천구백삼십 년도에 나주 인구가 십육만이었어. 근데 천구백삼십 년도보다 더 줄어있죠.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냐?
다 경기도로 가서 그래요.
산업화죠. 산업화 현상으로 인해서 전부 다 도시로 도시로 나가버리니까 광주 인구도 계속 줄어들어요.
맞아요.
늘어나고 있는 곳은 서울과 서울에서 거리상으로 가까운 쪽들이 계속 늘어나죠.
네.
계속 서울, 어, 이고 그 다음에 그나마 부산은 아직도 크죠.
네.
그러면
여기는 광주 학생 독립운동 기념회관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 광주학생 독립운동 기념회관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선양과장 임채석입니다. 올해는 학생 독립운동 구십 주년을 맞이하는 뜻, 어, 뜻깊은 해입니다. 지금부터 영호남 독립운동 및 민주화운동 사적지 탐방단의 학생 독립운동 기념탑 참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헌화는 영남대표 경남미용고등학교 일 학년 탁유선, 헌화대표 함평 학다리고등학교 이 학년 소설이 하겠습니다. 먼저 영남대표 경남미용고등학교 일 학년 탁유선 학생 헌화하겠습니다. 학생 독립운동 희생자 영령에 대한 경례를 다 함께 올리겠습니다. 경례 바로 이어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다 함께 묵념.
바로.
광주제일고등학교의 기념탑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뭐라고 써있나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는 피 끓는 학생이다. 오직 바른 길만이 우리의 생명이다.
예, 우리는 피 끓는 학생이다. 오직 바른 길만이 우리의 생명이다.
지금부터 영호남 학생 사적지 탐방 참가 학생들의 오일팔 민주화운동 희생 영령을 추모하는 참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참배자를 대표하여 영남 학생 대표 변민서 학생의 헌화와 분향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호남 학생 대표 김수현 학생의 헌화와 분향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일팔 민주화운동 희생 영령에 대하여 경례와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희생 영령에 대하여 경례. 일도 묵념.
독특하게 생겼어요. 어떤 모양인 것 같나요? 무엇을 형상한 것 같나요? 누에고치를 형상했다. 어, 뭐, 어, 처음 듣는 표현이에요. 선생님 답사 많이 하는 아주 창의적인 표현이에요. 또 손! 손으로 뭔가 떠받들 것 같다. 오일팔 사십 주년을 맞이할 때 여러분과 여러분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에 대학생들은 교문 앞의 군인들과 소규모 투석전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겠습니다. 일로 지나갑니다. 앞으로. 자, 이렇게 길로 자, 함께 만나고 앞으로 가면서 앞으로 가겠습니다.
나올 거예요.
아.